천재 홍 공통수학 2 맞지? 네, 51페이지, 53페이지. 두 점을 이은 선분 AB를 3대 2로 내분하는 점. 그리고 C와 원점 사이 거리. 내분점 공식이, 그리고 내가 이제 걱정되는 건 뭐냐면 요런 거를 할 때 이게 요 자리에서 그냥 하지 말고 꼭 이렇게 좀 적어. 실수하지 말고. 내분점이기 때문에 3하고 2를 더해주고 x, 3하고 2를 더해주고 y 이렇게 나오겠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x자로 곱해. 이렇게 곱하지. 그지? 그럼 3, 7에 21, 2, 3, 마이너스 6, 지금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6 해주고 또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2, 2, 플러스 4 했더니 그게 5분의 21 빼기 6이 15인가? 그러니까 3, 마이너스 1이 나왔지. 그치? 이 점과 원점 사이 거리이기 때문에 원점이 0,0이란 말이지. 0,0, 0,0과 3, 마이너스 1과 0,0 사이의 거리라서 루트 3 빼기 0의 제곱 마이너스 1 빼기 0의 제곱 해서 답은 루트 10. 그지? 그렇게 되는 이야기고. 오, 뭘 오야. 응? 그리고 두 번째는 삼각형이 있어. 근데 이 삼각형에 중점의 좌표가 주어졌고 애초 이 삼각형의 무게중심을 얘기할 때는 중점의 무게중심이나 원래 삼각형의 무게중심이 똑같아, 무조건. 그게 내분점의 무게중심도 다 똑같아. 중점뿐만 아니라 1대 3으로 내분한 점들이 주어지고 걔네들의 무게중심 얘기해도 그냥 원래 똑같이 구해. 어떻게 구하냐면 그 각각 해당하는 점들의 x들끼리 싹 더해줘서 나누기 3한 것이 이거고 y들끼리 싹 더해서 나누기 3한 것이 이거고 하니까 a랑 b가 나오겠지? 했어? 그림만 잔뜩 그려놨네? 원만 한 6, 7개 그려놨네?
포도예요, 저거 포도.
자, 이렇게 하면 a가 얼마 나오냐? 9. 3 플러스 a를 9, a는 6. A가 6 나오고 얘는 4, b는 4. 그래서 4분 10. 이렇게 된다. 자, 그리고 직선이 직선과 수직이고 요딴 얘기가 나오면 이 직선을 항상 y는 이꼴로 바꾸래. 이 y는 이꼴로 바꾸는 거 뭐 양함수 이렇게 얘기한다는데 그것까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요렇게 해서 y는 마이너스 a분의 1x 마이너스 a분의 4라고 해서 수직이니까 기울기의 곱이 어떻게 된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라고. 마이너스 a분의 1하고 2를 곱해서 마이너스 1이라고. 그 a가 얼마야? 걍 2지 뭐. 맞지? A가 그냥 2지? 왜 하다가 말았어?
그리고 이 직선이 이 직선하고 평행하니까 평행한 거 기울기를 찾아줄 거야. 그래서 이 직선을 또 이렇게 y는 이렇게 해줄 거야. 그랬더니 b 빼기 1분의 마이너스 2x 그리고 b 빼기 1분의 1이 돼서 얘랑 누구랑 같아? 얘랑 같은 거야. B 빼기 1분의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a분의 1과 같은 거라고. 근데 아까 a가 얼마였냐면 2였지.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같은 거야. 그럼 이때 우리가 어떻게 했어? 요렇게 곱해서 서로 같다라고 했지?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2 곱해주니까 4는 b 빼기 1, b는 5. 그래서 a랑 b를 합쳐주면 7. 일단 이야기. 그치? 자, 그리고 2,3에서 서로 다른 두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라고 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직선이 있고 직선이 있어. 근데 해당하는 2,3에서 요때 거리도 요때 거리도 서로 같대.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생각이 나는 거야. 점과 직선 x1, y1, ax, by 플러스 c는 0이라고 할 때 거리 d는 루트 a제곱, b제곱, 절대값 ax1, by1 플러스 c. 이거거든. 그거를 몰라서 지금 적는 건 아니지? 이게 확인차 하는 거지. 그치? 그래. 자, 그래서 이제 거리라고 하는 거를 이제 샬라샬라 적어보면 루트 1의 제곱 1의 제곱 알지? 너 내가 이거 누구 때문에 하는 거지? 거짓 너 때문이야. 2, 1 곱하기 2, 3 곱하기 마이너스 3 빼기 3 이게 같다. 어? 루트 1 플러스 1 2 빼기 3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러면 이제 양변 이렇게 없애줄 거 없애주고 2 빼기 3 마이너스니까 4지. 마이너스 4지만 4지. 절대값 빼기 1 플러스 a 이렇게 되고 절대값 있을 때 마이너스 1 플러스 a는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지. 절대값 풀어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4가 되거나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마이너스 4가 되니까 a는 5가 되거나 a는 마이너스 3이 된다. 그런데 여기에서 a가 마3이면 얘랑 같아버리니까 안 되겠지? 그래서 a는 단연 뭐가밖에 안 된다? 5밖에 안 된다. 곧단 이야기고 샤샤샥 샤샤샥. 애초에 사실 이 문제를 공부 좀 한다는 애들도 지금 질문을 했거든. 그러니까 되게 쉬운 문제는 아니라는 건데 여기에서 이제 어떤 애들이 쟤네들이 이제 왜 질문을 했냐면 0,0까지는 오케이야. 3,1까지도 오케이야. 뭐 그림 못 그려서 질문하는 거 아니잖아. 그런데 요 두 점을 잇는, 이거를 이렇게 그리지 말고 선분만 이렇게 그려볼게. 이 선분이 있어. 이 선분의 기울기가 이거 싹 그으면 무슨 생각이 들어야지만 되냐면 기울기가 3분의 1이네? X가 3번 증가했는데 Y가 한 번밖에 증가하지 않았으니까 3분의 1이라는 생각을 싹 하고 있으면 이 직선의 기울기가 3분의 1이 되거든. 이항에서 해봐봐. 3y는 x 플러스 8이고 y는 3분의 1x 플러스 3분의 8이야. 그럼 여기에서 기울기가 3분의 1이니까 얘랑 평행한 선이 나와. 그리고 x절편이 마이너스 8인 거 보니까 마이너스 8 요 정도 있다 치고 이렇게 찍어줘. 이 두 개가 이렇게 평행하다고. 이게 평행하지 않으면 문제가 이런 문제가 안 나와. 그럼 P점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대체 넓이를 어떻게 찾아요? 라고 했을 때 P점이 되게 상관이 없다고. 얘가 P점 여기 있어도 이렇게 생긴 삼각형들 넓이가 계속 다 똑같아. 얘도 아까 전에 그랬던 얘랑 똑같고 이렇게 생긴 삼각형도 다 똑같은 거야, 넓이가. 근데 넓이가 다 똑같은데 근데 이딴 문제 왜 나왔어요? 라고 하자면 넓이 고마워. 근데 여기에서 높이가 구해진다고. 높이가. 어떻게? 0,0과 x 빼기 3y 플러스 8은 0이라고 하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으로 얘가 높이, 얘가 밑변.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는 무조건 정해지지. 얼마라고. 이해해? 다시 한번 들어봐. 응?
네.
응?
선생님, 근데 손가락 때문에 안 보여요.
네, 네,
응, 별거 갖고 다 그런다. 그지?
그러니까
응, 진짜. 자, 그래가지고 높이가 루트 10분의 8이라는 그지 같은 숫자가 나왔어. 그런데 너무 쫄 필요가 없다고. 왜냐하면 요 밑변의 길이가 점과 점 사이 거리 해주면 또 루트 10이 나올 거거든. 그래서 밑변의 길이가 루트 10이고 높이가 루트 10분의 8이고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4라고 하는 넓이가 나올 것이다. 샤샤샥. 내가 이거 녹화하는 이유가 다 누누들 때문이기 때문에, 그지? 또 3,4를 중심으로 하고 그림을 꼭 그려봐야 돼. 너 그림 그리는 거 평상시 되게 좋아하는데, 그지? 3,4를 중심으로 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중심으로 하고 y축에 접한다. 그러니까 y축 여기 있거든. 이렇게 접한다고. 그럼 반지름이 누구랑 같아?
반지름.
아니 누구랑 같냐고.
얘예요.
X.
X랑 같지? 3이랑 같다고. 그럼 이 식이 x 빼기 3의 제곱? <laughs> 아우, 이렇게 끝.
쉽네, 이건. 역시 한 개짜리.
정말 진짜. 잠깐, 여기 원의 넓이가 최소가 된다. 벌써 어렵잖아. 그지? 그치만 우리는 하나하나 하자면 원이 나왔으니까 원의 중심좌표 이런 걸 이딴 걸 찾아야 돼. 찾기 위해서 요딴 짓을 해줘야 돼. 그리고 여기가 요 반의 제곱이니까 a제곱이 필요하고 반의 제곱이니까 9a 제곱이 필요하지. 따라왔어?
네.
그리고 얘 나머지 거 이항 시켜줄게, 오른쪽으로. 그리고 지금 10a 제곱을 내 맘대로 더했으니까 10a 제곱을 오른쪽에도 같이 해줘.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냐면 x 빼기 a의 제곱 y 플러스 3a의 제곱은 얘 계산해주면 3a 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8이라고 하는 식이 나와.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넓이가 최소라는 건 반지름이 최소야. 근데 얘가 반지름 제곱이란 말이야. 그지? 그래서 얘의 최소값을 찾아야 돼. 얘의 최소값을 찾아야 된다고. 그럼 2차 함수 최소값이니까 뭐를 해? 뭐를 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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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다섯 글자. 이응, 지읒, 지읒, 기역, 시읒.
이응 지읒.
야, 이걸 보고 있는 우리 구독자들이 엄청 답답하겠다. 이응, 지읒, 지읒, 기역, 시읒.
이응 지읒. 지읒 기역 시읒.
임윤 너라도 맞춰봐.
전 모르는 거 아니에요?
야, 너 이거 모르면 안 되지. 이응, 지읒, 지읒, 기역, 시읒.
이거요?
어. 야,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하라고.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해서 3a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5가 됐어. 이게 r제곱이니까 r은 루트거든. 이렇게 되거든.
아니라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이걸 어떻게 하면 이런 표정인 거지. 그러니까 지금 아, 이 문제는 하지 말자 이런 표정인 거지. <laughs> 다시 하더라도 이 문제는 어차피 틀렸다 이런 느낌인데 우리 구독자들까지 다 그렇게 해야 되겠어? 어? <laughs> 네가 안 된다고 구독자들까지 이렇게 포기하게 만들 거야? 안 되겠지.
아니요.
어? 고개를 그렇게 크게 흔들어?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1일 때 루트 5라고 하는 r 값이 나왔어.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어 준 거야. 벌써 싫어? 그래서 마이너스 1,3 이 원의 중심좌표가 됐다. 이런 얘기야. 일단 난 할 테니까. 자, 원위에서의 접선. 자, 공식이 생각나야 돼. 접선 공식 두 개 있어.
아니, 공식을 외워야 될 거 아니야.
원의 방정식.
아니, 접선. 원 위에 있는 점에서의 접선의 공식. 아, 이럴 때 박보영 같은 애도 있어야 되는데.
그 X 마이너스 X1.
응. 응? 어, 아니야.
X 마이너스 X.
아, Y 마이너스 Y 1.
<laughs> 그건 그냥 점 하나 지나는 거. 아니, x1, x 플러스 y1, y는 r제곱.
아, 네.
알아? 진짜야?
진짜.
이게 원 중심 0,0이고 반지름 나오고 위에 점 나왔을 때 너의 이름 실명을 내가 말해버릴 뻔했잖아. <laughs> 이게 끝이야 그냥. 아가들아, 제발. 공식 하나만 외우면 된다고. 기울기 m 나올 때 공식 뭐야? Y는 mx 풀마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어? 내가 이걸 어떻게 외우면 그런 표정을 쳐다보지 말고. 그리고 a, 마이너스 하니까 x의 a 플러스 12는 0, a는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 만나보고 마이너스는 사사삭 지나가고. 자, 그리고 5,0과 원 위의 점 P에 대해서 직선의 기울기를 찾아주세요 이랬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3인 원이 있어. A 5,0에서 기울기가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발생하냐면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발생하잖아. 그렇잖아. 원 위에 있는 점 P니까 P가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요럴 때는 요 위에 있는 점을 지나지만 요 위로 지나가면 안 지나가는 거잖아. P점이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 아까 내가 그림 그려놓은 대로 파란 색깔, 아니 빨간 색깔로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걸 찾아줄 거야. 그러니까 접할 때의 P값을 찾아줄 거라고. 그러면 접한다라고 하는 것은 점과 직선 니네 너무 어려우니까 너네가 좋아하는 y는 기울기 모르지만 x 빼기 5 플러스 0, 아까 전에 네가 했던 x 빼기 x5 이거라고. 이 직선과 요 곡선이 서로 같다고 하고 판별식 d가 0이다. 어?
네.
자, 다시 이렇게 이해했어. 했다 쳐. 그림 그려서 했다 치고 y는 mx 빼기 5라고 하는 직선이 있었어. Mx 빼기 5m. 그거를 여기다가 넣어줘. Y 대신에. 그럼 x의 제곱 mx 빼기 5m의 제곱은 9. 그거의 판별식을 할 거야. 이제 귀찮지만 해야 돼. 점과 직선으로 하는 걸 난 더 좋아하지만 니들이 싫어하니까.
M제곱? 맞지? 아니, 이거를 m제곱으로 먼저 빼고 가자. M이 두 개 있으면 귀찮아 죽겠다. M제곱에 x 빼기 5의 제곱은 9 해주고 이루고 판별식을 할 거야. 아, 점과 직선으로 할 걸 그랬나? 엄청 후회되네. 여기에서 판별식 b-제곱 아이씨 4제곱 포기하지 마. 여기까지 왔어. B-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이라고. 그렇게 되는 m값을 찾아주면 m이 뿔마 4분의 3이라고 나올 거거든. 이거 잘 풀어주면 제곱인 것만 없애주고만 해주면 될 거야. 아, 모르겠어. 내가 나중에 다시 한번 해볼게. 이거 판별식 하지 말고 점과 직선으로 해보자.
네.
아, 이거 판별식 이거 너무 심각하다. 이거 너무 꼴보기 싫네. 너의 일처럼 쳐다보지 마. 점과 직선은 뭐냐면 그때 남자친구가 누구였더라? 민준이었나? 민준이가 있고 여자친구랑 한 점에서 만나야 돼. 한 점에서 만나야 된다고. 그지? 그 한 점에서 만난다는 게 그 반지름 3과 같다는 거잖아. 원의 중심 0,0과 y 빼기 mx 플러스 5m은 0이라고 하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가 3이 되게끔 해주라고. 요 사이는 어차피 사이 값으로 얘기해 줄 테니까. 그래서 루트 m제곱 플러스 1 절대값 5m 이게 뭐랑 같다? 3과 같다를 일단 해주자고. 3보다 작거나 같다 해도 되거든. 요렇게 돼도 만나니까. 그치만 일단 3이 되게끔 하면 그 양끝값이 나오니까 그걸 할 거야. 그리고 5m의 제곱, 양변 제곱해주고 곱해주고 5m의 절대값은 3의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랑 양변 제곱할 거야. 25m제곱은 9m제곱 플러스 9. 그래서 16m제곱은 9가 돼서 m제곱이 16분의 9, m은 풀마 4분의 3이 아까 전에 했던 그게 나왔지? 그지? 그래서 m의 값 범위가 4분의 3과 마이너스 4분의 3, 3보다 크고 4분의 3보다 작다. 이거랑 이거 사이에 있어야죠. 만나니까. 요런 이야기야. 지금 이게 몇 번까지 있더라? 그냥 한 번에 다 찍어버리자.
16번이요.
13번 아니야? 16번이야? 그럼 일단 여기 멈.